여러분 안녕하십니까? G1 뉴스에서는 지난주 도내 한 대학교 학생들이 사회복지사 이 급 자격을 불법으로 받아서 경찰이 수사에 나섰다고 전해드렸습니다.
학생 백오십여 명과 교수, 사회복지시설이 가담한 조직적인 범죄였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기동 취재 먼저 박성준 기자입니다.
범죄의 연결고리는 역시 돈이었습니다. 사회복지사 자격을 따기 위한 봉사시간과 졸업에 필요한 학점이 거래됐습니다. 학생은 많게는 삼십만 원을 교수에게 건넸습니다. 교수는 사회복지시설을 알선했습니다. 시설은 학생 얼굴 한번 보지도 않고도 백이십 시간 실습 확인서를 발급했습니다. 경찰은 학생이 낸 돈을 시설과 교수가 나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물론 학생은 사회복지사 이 급 자격증의 필수 조건인 학점과 봉사시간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학교 처음에 입학할 때도 그런 부분들 쉽다. 뭐 그냥 와서 학교만 하면 되고 등록금 내고.
공공연한 비밀에 가까웠다는 겁니다. 해당 학교는 지역에서 유일하게 전문학사를 딸 수 있는 기관입니다. 자격증이 필요한 직장인이 학생의 대부분인데 정작 현장 실습할 시간을 내기는 어렵습니다. 교수 일부는 전직 사회복지직 공무원으로 일했었는데 이때 알게 된 시설을 끌어들이기도 했습니다. 이들은 허위로 작성한 실습 확인서를 한국사회복지사협회에 제출하면 아무런 검증 과정 없이 자격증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을 노렸습니다. 국가시험에 합격해야 하는 일 급과 달리 이 급은 현장 실습과 전문학사 수료만으로 가능합니다. 자격증 발급은 한국사회복지사협회가 맡고 있는데 관리 감독 권한이나 감사도 없습니다.
모든 대학교에 더 심한 것도 많아요. 수업 자체도 안 하고 아예 학교도 안 오고. 어떻게 보면 한국사회복지사협회에서 직무유기를 했다고 볼 수도 있는 거예요.
한국사회복지사협회에 따르면 지난 이천삼 년부터 현재까지 사회복지사 이 급 자격증 발급 건수는 전국적으로 백만 건에 달합니다. G1 News 박성준입니다.